영어 공부 꾸준히 하기 힘드시죠? 어떻게 하면 영어 공부를 쉽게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지 베스트셀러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말하는 법칙을 인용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 법칙이 무엇인지 영어 원서를 같이 공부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사실 이 책에서 네 가지 법칙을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법칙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So the first law is, 첫 번째 법칙은요. Make it obvious. Obvious는요, 분명한, 명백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명백하게, 분명하게 만들어라. 그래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해야 할 습관과 행동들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 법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 habit stacking에 대해서 같이 볼 건데요. Stack은요, 쌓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habit stacking 하면 습관 쌓기라는 뜻이에요. 좀 더 자세히 보면 One of the best ways to build a new habit is to identify a current habit you already do each day. One of the best ways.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는요. 어떤 최고의 방법? To build a new habit. Build는 쌓다죠. 그래서 새로운 습관을 쌓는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는요. 여기서 speaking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여러 방법들 중 하나니까 ways, 여기 복수 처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one of the best way 이러거든요. 사실은 one of the best ways, s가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Is to identify. Identify는요, 찾다, 발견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발견하는 거예요. 무엇을? A current habit you already do each day. 현재의 습관. 근데 어떤 습관이냐면 already do each day. 매일매일 내가 이미 하고 있는 습관들을 일단 발견을 하는 거예요. 그걸 먼저 정리를 하시는 거고요. And then stack your new behavior on top. 그리고 나서 너의 새로운 behavior는 행동, 행동을 쌓아라. On top이니까 위에다 쌓아라. This is called habit stacking. This is called. 이것은 불려요. Habit stacking이라고. 이게 이제 habit stacking이라는 거죠. 원래 내가 하고 있었던 습관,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커피 마시고 이런 것들에다가 자연스럽게 새로운 습관을 쌓아 넣는 거죠. 계속해서 보면요. Rather than pairing your new habit with a particular time and location, rather than은요, 뭐뭐보다는. 여기서 pair는요, 명사로는 한 쌍이라는 뜻이고요. 동사로는 짝을 짓다, 쌍을 만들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pair A with B라고 하면 A를 B와 짝을 짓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pairing your new habit with a particular time and location 이라고 했으니까 너의 새로운 습관을 특정한 particular한 시간과 장소랑 연결시켜라. 그런데 앞에 rather than이 있으니까 연결시키기보다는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무엇이 더 낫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마저 볼게요. You pair it with the current habit. 여기서 it은 새로운 습관이겠죠. 새로운 습관을 현재의 습관과 연결시켜라. 그게 더 낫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책에서 habit stacking을 얘기하기 전에요. 새로운 습관을 언제 어디서 할지 미리 정하면 그 계획을 실행하기가 더 수월하다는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단순히 나는 영어 공부할 거야. I'm gonna study English. 이것보다는 나는 뭐 매일 저녁 8시에 집에서 영어 공부를 할 거야. I will study English at 8 o'clock at 8 p.m. at home every day. 이런 식으로 시간과 장소를 정해두는 거죠. 이 방법도 나쁘지는 않지만 더 좋은 방법은, 가장 최고의 방법은 이미 내가 하고 있는 습관에다가 새로운 습관을 쌓는 방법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습관 쌓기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The habit stacking formula is, formula는 공식이죠. 습관 쌓기 공식은요. After current habit, I will new habit. 현재 습관을 한 이후에 나는 새로운 습관을 할 거야 라고 정하면 된다는 거죠. 영어 공부로 예를 들어보면요. After I take a shower in the morning, I will study English for 30 minutes. 아침에 샤워를 하고 나서 나는 30분 동안 영어 공부를 할 거야. 조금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 그게 아무래도 좋겠죠. 예를 들면 After I take a shower in the morning, I will read the TED video script. 나는 TED 비디오 스크립트를 읽을 거야. 이런 식으로 어떤 영어 공부를 할지에 대해서도 각자 필요한 것에 따라 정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연결해서 하나 더 보면요. On my way to work, I listen to and repeat the TED video. On my way to 이러면요. 어디 어디 가는 길에. 그래서 회사 가는 길에 나는 listen and repeat, 듣고 따라할 거야. 그 TED 비디오를. 그래서 아침에 내가 reading을 했으면 그걸 가지고 운전하거나 지하철 같은 곳에서 들으면서 따라하는 연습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잘게 쪼개서 습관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아침 루틴이나 저녁 루틴처럼 시간과 관련해서 쌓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특정 어떤 행동에 따라서 쌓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When I'm in my car, I'll only listen to English radio or podcast. 나는 내 차에 있을 때, 그러니까 운전할 때 영어 라디오나 팟캐스트만 들을 거야. 사실 이거는 제 습관인데요. 저는 이제 수업하다 보니까 이동하는 시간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저는 영어 라디오나 팟캐스트만 꼭 찾아서 듣는 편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When I get off work before 7, I will study English in a cafe. Get off work는요, 퇴근하다. 그래서 내가 7시 전에 퇴근을 하면 나는 카페에서 영어 공부를 할 거야. 사실 많은 직장인들이 퇴근이 일정치가 않은데 일찍 퇴근하는 날은 항상 영어를 공부하는 걸로 이렇게 정해두면 좋겠죠. Habit stacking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영어 공부 습관을 만들어 보면 좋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